여러분, 절에 가서 기도할 때 어떤 마음으로 하시나요? 간절하게 정성껏 맞습니다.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대방광불화엄경에서 이렇게 경계하셨습니다. 입으로는 부처를 부르면서 마음속에는 독을 품는다면 이는 스스로 길을 끊는 것과 같다. 오늘은 우리가 절에서 혹은 기도할 때 무심코 내뱉는 말 그 한마디가 기도의 문을 꽉 닫아버리는 위험한 말 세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혹시 기도한 후에도 마음이 더 무겁고 답답했던 적 있나요? 그건 기도의 힘이 끊긴 것입니다. 그리고 그 원인은 바로 말에 있습니다. 잡아함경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마음이 청정하면 복이 그대를 따르고 마음이 흐리면 재앙이 그대를 따른다. 기도의 힘은 마음 상태에서 나옵니다. 기도 중 혹은 기도 후 마음을 어둡게 하는 말이 튀어나오면 그 순간 기도의 문은 닫혀버립니다. 첫 번째, 기도를 막는 말. 바로 안 돼입니다. 나는 안 돼. 이건 안 돼. 될 리가 없어. 이 말은 스스로 가능성을 잘라버리는 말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법구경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죠. 그대는 그대 자신을 해치는 원수가 되지 말라. 기도 중에 안 되라는 생각이 들면 그건 자기 자신을 향한 칼날이 됩니다. 대신 이렇게 바꿔보세요. 될것이다. 감사하다. 이미 시작되었다. 그 순간 기도의 에너지가 막히지 않고 흘러갑니다. 두 번째, 기도의 문을 닫는 말. 그건 어차피입니다. 어차피 안 될 거야. 어차피 운명이지. 어차피 다 정해진 거야. 증이라 함경에서 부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것은 마음에서 비롯된다. 마음이 먼저 하고 마음이 앞서 행한다. 어차피라는 말은 마음이 이미 포기한 상태입니다. 그런 마음으로 하는 기도는 마치 닫힌 문 앞에서 두드리지도 않는 것과 같습니다. 기도는 인연을 바꾸는 힘이 있습니다. 마음을 바꾸면 업이 바뀌고 업이 바뀌면 결과가 변합니다. 세 번째, 기도를 막는 말. 바로 왜 나만입니다. 왜 나만 이렇게 힘들어? 왜 나만 이런 일을 당해야 해? 이 말은 세상을 원망하는 마음에서 나옵니다. 유마경에서 유마거사는 이렇게 경책했습니다. 원망하는 마음은 불성의 문을 닫고 감사하는 마음은 깨달음의 길을 연다. 왜 나만이라는 말은 세상을 적으로 돌립니다. 그 순간 기도의 에너지는 원망 속으로 흩어집니다. 대신 이렇게 바꿔보세요. 이 또한 나를 성장시키는 인연이다.
그 순간 기도는 더 깊어지고 수행의 힘은 배가 됩니다. 자, 이제 정리해 볼까요? 기도를 막는 말 3가지. 첫째, 안 돼 가능성을 닫는 말. 둘째, 어차피 변화를 포기하는 말. 셋째, 왜 나만 원망으로 마음을 흐리는 말. 부처님께서는 중화함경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말은 마음의 그림자이니 그림자를 바르게 하면 형상도 바르게 된다. 즉, 우리가 어떤 말을 선택하느냐에 따라 마음이 바뀌고 마음이 바뀌면 인연이 바뀝니다. 기도는 단순히 무언가를 얻기 위해 올리는 청이 아닙니다. 그것은 내 마음을 닦아내고 세상과의 인연을 새롭게 열어가는 수행입니다. 반야심경에서 말합니다. 마음에 걸림이 없으니 두려움이 없고 모든 헛된 생각과 집착에서 벗어난다. 기도를 통해 마음의 걸림이 사라질 때 우리는 이미 얻었습니다. 그것이 재물이든 건강이든 아니면 지혜든 그것은 마음의 청정함 위에서 열매 맺습니다. 그러니 기도할 때 그리고 기도 후에는 반드시 부정과 원망 대신 긍정과 감사의 말을 택하십시오. 그것이 단순히 예쁜 말, 착한 말이어서가 아닙니다. 그 말이 곧 마음의 모양을 바꾸기 때문입니다. 법구경에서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이 모든 것을 이끈다. 마음이 청정하면 그 말과 행위가 복을 이끈다. 우리가 어떤 말을 반복하느냐에 따라 기도의 방향이 정해집니다. 그리고 그 방향은 결국 내 삶이 가는 길이 됩니다. 여러분, 기도는 씨앗과 같습니다. 오늘 뿌린 말과 생각이 내일의 인연으로 자랍니다. 부정의 씨앗은 가시를 만들고 감사의 씨앗은 꽃을 피웁니다. 기도 속에서 될 것이다라는 희망을 심으십시오. 기도 후에는 이미 주어졌다는 감사로 물을 주십시오. 그렇게 할 때 기도의 문은 단단히 닫히는 것이 아니라 끝없이 열립니다. 그리고 꼭 기억하십시오. 기도의 힘은 횟수에 있지 않습니다. 108배를 1000번 하는 것보다 한 번 절하며 진심을 담는 것이 더 깊은 인연을 만듭니다. 금강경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과거 마음도 얻을 수 없고 현재 마음도 얻을 수 없으며 미래 마음도 얻을 수 없다. 이 말은 지금 이 순간의 마음이 가장 소중하다는 뜻입니다. 기도할 때도 기도 후에도 그 순간의 마음 상태가 모든 것을 결정합니다.
여러분, 오늘부터 기도할 때 부정적인 말과 생각을 내려놓으십시오. 대신 이렇게 속으로 되뇌어 보세요. 감사합니다. 이미 이루어졌습니다. 이 인연이 나를 부처의 길로 이끌 것입니다. 그 순간 기도의 문은 활짝 열리고 복과 지혜가 여러분의 삶을 환하게 비출 것입니다. 그리고 그 빛은 기도를 마친 후에도 당신의 하루하루를 부드럽게 감쌀 것입니다. 오늘 이 법문이 여러분의 기도와 수행의 한 송이 연꽃처럼 피어나기를 바랍니다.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